일본 가방 쇼핑 영상을 소개합니다. 연예인 자수 에코백과 유니클로 반달백을 만나보세요. YAPOGI와 까스텔바작 제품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일본 연예인 자수 에코백으로 산뜻한 데일리룩 완성. 넉넉한 수납력의 토트백, 숄더백, 장바구니로 활용 만점. 예쁜 디자인과 튼튼한 스트랩까지 지금 바로 22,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예쁜 자수 디자인의 YAPOGI 에코백. 가볍고 튼튼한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들 수 있어요. 넉넉한 수납력과 숄더백, 쇼퍼백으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가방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까스텔바작 지갑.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의 지갑을 70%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멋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일본 유니클로 정품 반달 미니 크로스백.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7% 할인된 24,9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가방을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일본 자수 디자인이 돋보이는 연예인도 사랑하는 에코백. 넉넉한 수납력에 가볍고 튼튼해서 보부상도 문제없어요. 데일리백, 장바구니로 활용 만점인 쇼퍼백을 19,000